집착의 씨앗이 심어지면 탐심이라는 욕망의 불꽃이 타오릅니다. 탐심은 더 갖고 싶다는 끝없는 욕심을 의미합니다. 마치 목마른 사람이 바닷물을 마시듯 우리의 욕망은 채워질수록 더욱 커져만 갑니다. 탐심은 우리를 끊임없는 경쟁과 소유의 굴레로 몰아넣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잃게 됩니다. 탐심이 커질수록 우리는 재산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불안해하며 명예가 실추될까 염려합니다. 이 모든 근심과 불안이 바로 번뇌입니다. 집착이 탐심을 낳고 탐심이 번뇌를 낳는 이 악순환은 우리가 내려놓지 않는 한 계속됩니다. 우리는 이 덧없는 것들에 영원한 가치를 부여함으로써 스스로를 고통의 수렁에 빠뜨린 것입니다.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고 싶다면 우리는 먼저 집착의 근원부터 마주해야 합니다.